네, 성공 사례를 통해서 부동산 투자 방법 소개해 주셨습니다. 자투리 땅 주택 활용하기, 그리고 건축 제한 해제 예상 지역의 주택을 투자하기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더 자세한 부동산 투자 방법, 투자 정보 궁금해하는 분들 위해 무료 세미나도 준비하고 계십니다. 해결사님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네. 요번에는 제가 이제 좀 대규모 세미나를 합니다. 포스코 쪽에서 한 이백오십 석으로 해서 세미나를 토요일, 일요일 어, 양 이틀간 하게 되는데요. 좀 내용은 보시는 것처럼 부동산 붕괴 시 생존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시장이 좀 어렵긴 한데요. 이럴 때일수록 기회가 또 다가오는 것이거든요. 따라서 요번에 어, 대규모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여러분들의 어떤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또 자산을 잃지 않기 위해서 전략을 짜시는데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. 많이 참석하셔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료로 또 세미나를 하는 거고요. 토요일, 일요일 오후 한 시부터 하니까요. 역삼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. 많이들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